안녕하세요. 내집찾아입니다. 오늘은 부천 괴안동의 신축 빌라를 보러 왔습니다. 자, 여기 현장은 지금 잔여 세대가 두 군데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. 지금 굉장히 분양 속도가 빠른 현장이고요. 지금 역곡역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하시고요. 아니시면은 마을버스가 집 앞에 있어가지고 대중교통으로도 이용 가능하십니다. 자, 주변에 뭐 재래시장이나 대형마트, 초중고 학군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보여지고요. 자, 여기 현장은 지금 분양가 지금 삼억대를 분양하고 있고요. 자, 입주금은 오천만 원에 이렇게 좋은 집을 내 집 마련 가능하십니다. 자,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하시고요. 지금 채광은 막힘없는 서양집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여기 현장은 지금 주변에 재개발이 들어가고 있어가지고 어, 굉장히 호재에 있는 동네로 잘 보여지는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내부도 지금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. 이렇게 좋은 집 빨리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. 가시죠. 네, 전실이고요. 자, 우측에 키 큰 장 세 칸 잘 보여집니다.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는데요. 열고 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들어오시면은 거실과 주방이 바로 보여지는데요. 일단은 좌측에 있는 작은 방 먼저 보시겠습니다. 자, 작은 방도 지금 사이즈 굉장히 큼지막하게 나와 있는 것 같고요. 자, 여기 현장은 좋은 게 방에 이렇게 천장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바닥은 강마루로 잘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자, 이제 거실 모습 보시겠습니다. 자, 거실도 지금 빌라치고 사이즈가 굉장히 큼지막하게 나와 있고요. 지금 채광은 막힘없는 서양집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천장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. 티비 아트월 자리도 지금 타일로 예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주방 모습을 보실 건데요. 자, 주방도 보시면은 이쁘게 기역자로 좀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정면에 보이는, 어, 식탁이 보여지는데 이거는 이동식이라, 어, 편하신 대로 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냉장고 두 대 자리도 잘 보여지는 것 같고요. 자, 상부랑 하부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잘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사각 싱크볼 잘 들어가 있고요. 조리대랑 상부 하이라이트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조리대가 이쪽에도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자, 인테리어 이쁜 조명까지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안방을 보실 건데요. 자, 안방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가 굉장히 큼지막하게 나와 있고요. 어, 지금 퀸 침대 두시고 붙박이 정도도 설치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천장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부부욕실을 보실 건데요. 자, 부부욕실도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큼지막하게 나와 있고요. 수납장이랑, 어, 변기, 세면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샤워는 건식으로 가능할 것 같고요. 자, 욕실이고요. 자, 욕실도 지금 사이즈 굉장히 큼지막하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 있고요. 수건 수납장이랑 젠다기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.
자, 이제 중간방 모습이죠. 자, 중간방도 지금 사이즈 굉장히 여유있게 나와 있고요. 바닥은 강마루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안쪽에는 베란다 자리가 있고요. 자, 베란다 자리도 지금 사이즈 큼지막하게 나와 있는 것 같고요. 워시타워 설치할 수 있는 수전 잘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네, 잘 보셨을까요? 자, 보신 것처럼 지금 내부 인테리어 깔끔하고요. 지금 막힘없는 채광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위치도 지금 서울 출퇴근하시기도 굉장히 좋은 위치니까 이런 집 놓치지 마시고 계약하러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